싸바이디 라오스 쫄보 부부입니다.
사바이디 라오스 쫄보부부입니다. 영PD의 라오스 이야기 2탄, 영PD의 라오스 첫인상에 대해서 말해주세요.
네. <laughs> 첫인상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은 제가 예전에 남편이 라오스가 아니라 중국에서 한 1년 정도 해외 출장을 가 있을 때 아이들을 데리고 혼자서 한 15일 정도 갔다가 다시 돌아온 적이 있었어요. 그때 이제 제가 큰애가 6살이고 작은 애가 3살이었는데 혼자서 둘을 이제 데리고 해외까지 갔다가 들어오고 뭐 이런 과정이 쉽진 않더라고요. 사람들 많이 있고 이런데 오래 기다려야 되고 짐도 보내야 되고 막 아무튼 그랬었는데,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라오스에 들어올 때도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다행히 남편이 와줬습니다. <laughs> 가족들을 데리러 한국까지 같이 와줬기 때문에 한국에서 넷이서 같이 들어올 수 있어서 훨씬 편하게 좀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었고요.
가야지.
일단은 첫날 비행기를 좀 장시간, 나름 장시간 타고 들어왔는데 비엔티안 공항의 첫 인상은 생각보다 깨끗하고 좀 세련된 느낌이 있었어요. 그래서 라오스에 딱 도착해서 공항에서 내린 첫 느낌은 느낌이 좋았습니다.
좋았다.
네.
그렇지. 라오스 좋지.
네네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깔끔하고 뭐 이렇게 공항이 괜찮았어요. 그때보다 저희가 왔던 때가 2018년 8월인데 그때보다 지금은 더 이렇게 좋아졌다고 합니다.
그 공항에 뭐 샵 같은 것도 생기고 음식점도 생기고 그렇다고 하더라고.
네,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네네.
엄청 좋아졌지.
근데 저희도 이제 작년에 아이들 방학 때에 아이들 데리고 한 달 정도 제가 한국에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는 한국에 나가보질 못하고 있어요. 코로나도 있고 해서. 그래서 공항 구경한 지는 오래됐네요. <laughs> 한국 가고 싶네요. <laughs>
저는 공항 구경 못한 지 2년 됐습니다. <laughs>
네, 한국에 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오면 저희도 아마 공항 구경도 하고 한국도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면 이제 여기 라오스 비엔티안 왓타이 공항에 도착해서 라오스에서 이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반나케트까지 내려왔는데 그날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세요.
<laughs> 네, 저희가 첫날 이제 공항 도착하고 가까운 곳에 호텔에 머물게 돼서 일단 호텔에 짐을 풀고 저녁을 먹으러 갔어요. 나름 라오스 맛집으로 <laughs> 알려진 한국인들 사이에서 유명한 도가니 국수.
라오스 비엔티안 오신 분들이면 다 아시는 그 라오스 도가니 국수집 사진을 여기에 넣어드리겠습니다.
네. 아마
<laughs> 기억나시죠? <laughs>
검색해 보시면 다들 많이 잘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유명한 맛집인데 <laughs> 저는 사실 처음에 가서는 좀 첫날이라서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좀 정신없는 것도 있었고 약간 더위에 지쳐 있는 상황에 이제 들어갔는데 가게가 오픈된 가게고 그런 문이 없는 오픈된 가게고 또 시원한 에어컨이나 뭐 그런 것도 전혀 없었고 그 와중에 뜨거운 <laughs> 국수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사실 좀 놀랬어요. 왜냐면 앞으로 계속 이런 환경인 식당? 우리가 가야 하는 식당은 이런 분위기일까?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약간 예, 뭐 말은 못했지만 <laughs> <laughs> 좀 <laughs> 놀랐다. <laughs> 네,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좀 그래도 동남아시아 더위가 한국에서 그래도 8월 달에 왔지만 한국 8월 달 더위하고 그래도 동남아시아 더위하고는 조금 다르죠.
네네. 그러니까 좀 훅 하는 약간 그런 후끈한 열기 같은 게 좀 있었어요. 근데 그 와중에 하필이면 좀 더 더운 국수를 먹으러 가다 보니까 아마 제가 조금 힘든 와중에 좀 이렇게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아버렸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저는 그래도 라오스에 와서 가장 유명한 한국 여행객들이 가장 많이 드시는 그 도가니 국수집에 데리고 갔는데 큰 실수였네요.
네. <laughs> 네, 네,
<laughs> 네, 그리고
네, 그리고 나서는 호텔에 들어가서 씻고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는 다시 기분이 무척 좋아져서 마침 이제 남편이 그날 망고스틴이랑 람냐이라고 라오스에서 나는 과일을 사줬어요. 그래서 같이 먹으면서 좀 리프레시 되는 그런 기분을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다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시 라오스에 대해서 약간 뭔가 들뜨고 좋아지는 감정을 느꼈던 것 같아요. 망고스틴도 맛있었고 또 람냐이는 이렇게 껍질을 까서 먹는 약간 포도같이 포도송이처럼 막 여러 개가 알맹이가 달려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손으로 까서 먹는 그런 과일인데 과일 육질은 약간 반투명하게 생긴, 근데 맛있어요 그것도. 근데 아무튼 그런 거 새로운 거 먹으면서 뭔가 아, 내가 드디어 라오스에 왔구나 약간 좀 들뜨면서도 기대감? 좀 걱정? 그런 복잡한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대체로 좀 좋은 감정이 좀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호텔에서 하룻밤 자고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지방까지 이제 와야죠. 그 느낌은 어땠어요? <laughs>
아, 그쵸. 여기까지 오는 시간이 무려 8시간. <laughs> 주유소도 들르고 또 커피숍도 들르고 또 쉬엄쉬엄 해가면서 내려와서 한 8시간 걸렸던 것 같은데, 중간에 저희가 주로 가는, 여기 라오스에 살면서 주로 가는 PTT라는 태국 브랜드의 주유소가 있어요. 근데 거기는 주유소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 화장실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또 아마존이라는 커피숍이 있어서 굉장히 쉬기에 잘 돼 있는 그런 곳이에요. 그래서 가능하면 그런 곳만 골라서, 그 주유소만 <laughs> 골라서 이제 들러가면서 왔는데,
그래도 사바나켓 내려오는 길에 몇 군데 있었잖아.
네네.
그렇지.
제법 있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어쩔 수 없이 이제 현지 주유소에도 들렀는데 그런 곳은 확실히 좀 환경이 열악하긴 했지만 그래도 최악은 아니었어요. <laughs> 생각한 것보다는 뭐 나름대로 화장실 시설도 돼 있었고 그래서 뭐 최악까지는 아니었습니다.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래도 좀 편안하게 내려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시골 출신이라서 좀 그런 라오스의 어떤 자연이라든지 뭐 나무도 많고 뭐 들판도 많고 막 이런 부분들이 그냥 좀 익숙하고 뭐 이렇기 때문에 내려오는 내내 좀 친근하게, 라오스가 좀 친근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, 그래서 라오스에 대한 느낌이 좀 좋았어요. 내려오는 내내 아, 좀 고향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많이 들어서 네, 라오스에서 잘 지낼 수 있겠다 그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일단은 뭐 잘 내려와줘서 일단은 뭐 고맙고.
<laughs> 운전한다고 고생했어.
그래서 지금은 이 영PD님도 라오스 면허증도 있고 해서 지금 운전합니다.
네네, 저도 운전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영PD의 라오스 적응기 2탄은 여기서 마치고요.
네.
나머지 뭐 아이들 학교 문제라든지 아니면 라오스에서의 음식 적응 이런 거는 이제 또 3탄에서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라오스
쫄보 부부였습니다.
겁잘.
갑자이.